내가 모르는 사람한테 답장을 할 의무는 없어요. 편의점 알바생한테 관심이 있어서 번호를 물어봤대요. 카톡 안 읽씹하길래 그냥 번호 삭제하겠다고 얘기했는데 잘한 거겠죠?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러면 사실 이제 끝난 거죠. 이거는 끝이라고 보면 되죠. 근데 원래 이제 번호를 따서 연락까지 이어가는 것 자체가 음, 솔직히 쉽진 않아. 저마저도 여러분들은 내가 이제 연애 유튜브고 그냥 누구한테든 호감이 가겠구나라고 싶을 수 있지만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 만큼 이제 취향이 엄청 많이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낯선 사람이 번호를 딴, 따면 연애까지 이어지는 게 되게 쉽지 않죠. 어려워요. 안 씹해서 이제 삭제를 한다고 하고 다 이제 연락을 끊은 신고는 잘 하셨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여러분. 혹시나 이제 다음에 또 번호를 따게 되거나 이런 경우에는 안 하셨으면 해서 조금 얘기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그냥 번호를 삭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보통 하게 됐을 때 이제 본인은 그런 심리가 아니셨다고 하더라도 보통 한 번 더 자기 카톡을 봐주길 바라거나 답장이 오길 바라거나 아니면 그때가 내 거 안 읽씹을 해서 기분이 나빠라는 거를 이제 표출을 하는 거예요. 아마 이런 심리가 뭐 이 중에 하나는 좀 깃들여져 있어서 보통 이런 말을 하게 돼요. 그런데 상대방이 나를 모를 때 내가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내가 상대방을 모르잖아요. 내가 모르는 사람한테 답장을 할 의무는 없어요. 내가 그 사람의 기분을 챙겨주면서 죄송합니다라고 굳이 보낼 의무가 없고, 내가 그분이 그걸 바란다고 하더라도 그 바람에 내가 맞춰줄 필요가 없어요, 사실. 그게 기본적으로 내가 상대방의 번호를 따거나 모르는 사람한테 연락을 했을 때 그 사람이 당연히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내 거를 씹든 안 씹든 기분이 나쁘든 좋든 그건 내가 당연히 이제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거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야 하고, 본인한테 모르는 사람이 연락을 했을 때 경계가 안 된다면은 뭐 안 되는 거겠지만 경계가 될 수 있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거거든. 뭐 예를, 여러분들이 서른 살이야. 근데 뭔가 오십 대 아줌마가 번호를 달라고 했어요. 근데 자기도 모르게 뭔가 거절하기가 그래서 번호를 줬어. 그럼 거기에 답장할 의무가 있나요? 거기에 답장할 의무가 없거든. 번호를 딴 사람이 오십 대 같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정도로 낯선 사람한테 답장을 할 의무 자체가 없다는 거지. 그거를 기본적으로 깔고 있어야 돼서 이 사람이 내 거를 씹어도 답장을 해도 답장을 해주면 오히려 고마운 거고, 카톡을 씹었으면 그걸 좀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그게 너무 당연한 거니까. 그랬는데 이제 그냥 번호를 삭제할게요를 내가 이제 만약에 받게 된다.
라고 하면 북치고 장구치고로 그 상대방 혼자 한 거잖아요. 근데 나는 이 사람의 안면도 몰라. 그러면 내가 기분이 나빠지거든요, 솔직히. 차라리 이제 안 읽었으니까 상대방도 그냥 안 읽고 연락을 좀 안 했으면 괜찮은데, 내가 안 읽었다는 이유로 자기가 기분이 나쁜 걸 표출을 하면서 나한테 또 보낸다? 라고 하는 거 솔직히 기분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그냥 만약 거절을 당하신 것 같으면 멘트 자체를 안 하셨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맞아, 마무리하고 싶으면 그게 맞, 불편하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약간 이렇게 했어야 맞아요. 이런 좀 생각은 좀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좀 더 사람이 긍정적이게 보이고 좀 더 부정적으로 보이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불편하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라는 멘트를 오히려 남겼다면 사람에 대한 이미지가 더 좋아질 수도 있거든. 오히려 거기서 아, 저야말로 죄송합니다, 점점점 뭐 이렇게라도 오히려 답변이 올 수도 있어. 절대 근데 잘못된 건 아니에요. 이런 거는 좀 고쳐가면 좋은 거고, 그리고 이렇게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상대방이 본인을 무시해서 읽씹을 한, 안 읽씹을 한 건 아니에요. 자기가 못나서 이래서 안 읽씹을 한 게 절대 아니에요. 그냥 낯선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답장할 의무가 없었을 뿐인 거야. 네, 그렇게 생각이 들게 되면 이제 내가 마음의 병이 생겨요, 본인이. 본인이 마음의 병이 생기고 괜히 이제 뭔가에 대해서 불만이 표출이 되고 이런 마음들이 생기는 거거든. 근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절대 그런 거 아닐 테니까. 인연을 만드는 게 이제 쉽지가 않아요. 원래 좀 어려워요. 음. 저도 뭐 누군가에게 호감을 표시했을 때 거절당한 적이 많아요. 저도. 어, 그냥 아니구나 하고 말지. 음. 그러니까 조금.